불면증 환자 중 여성 환자의 비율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데 특히 오십 대부터 급격히 증가합니다.
여성은 완경 전후로 갱년기가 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그런데 이 에스트로겐은 수면 조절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의 통로 역할을 하거든요.
뇌에서 분비되는 생체 호르몬 중 하나인 멜라토닌은 생체 리듬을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오후 여덟 시부터 분비가 시작돼 보통 분비된 지 두 시간 이후부터 잠이 오기 시작하고 새벽 세 시에 최고치에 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십 대를 기점으로 감소하면서 오십 대를 넘어서면서 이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낮아집니다. 한밤중에도 대낮처럼 밝은 도시의 밤. 우리나라는 실제 오이시디 회원국 중 평균 수면 시간이 최하위인 수면 부족 국가인데요. 요즘같이 습하고 열대야가 지속되면 더 잠을 못 자게 되죠.
사람의 몸은 잠들 때 체온이 영 점 오 도에서 일 도가량 떨어지는데요. 밤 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인 열대야에서는 체온이 잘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잠이 오지 않는 불면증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나라 수면장애 환자는 지난 오 년간 약 이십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열일곱 시간 이상 깨어있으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상태와 흡사하고 하룻밤을 꼬박 새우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과 같은 인지기능 장애가 된다고 합니다. 수면 시간별 사망 위험률 또한 높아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면 일곱 내지 여덟 시간 자는 사람에 비해 사망률이 이십일 퍼센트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잠을 잘 잘 수 있을까요? 옛말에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수면의 질은 건강한 삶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때문에 많이 자도 적게 자도 문제가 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해야 건강한 수면을 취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최근 바쁜 스케줄로 인해 잠이 부족한 편이었는데요. 저의 수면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직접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아, 왠지 긴장되더라고요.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살짝 걱정이 됩니다.
긴장하지 않고 편안한 상태에 있는 분들은 이, 이분처럼 이렇게 녹색의 면적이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뇌파가 안정이 돼 있고 어떤 불균형이 없어야 되는 거죠. 지금 조재윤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가 이렇게 뻘겋죠.
제 머리는 한라산인데요. 백록담 무슨 화산 폭발이라는 것처럼 저렇게 빨갛고.
네.
와, 정상인은 초록 부분이 많은데 비해 저는 붉은 부분의 면적이 훨씬 많은데요.
잠들기가 힘들고 잠이 들더라도 잠이 얕을 수 있는 거죠.
너무 고통스러워요.
예, 뇌가 완전히 쉬지 못하고 끊임없이 이제 뭔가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피로가 풀리지 않고 그 다음날 무기력하고 피로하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어쩜 제 상태를 그렇게 잘 아시는지 놀라웠습니다. 수면 부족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저처럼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로 잠을 못 자더라고요. 스트레스도 독소라고 하던데.
수면을 제대로 취하지 못하게 되면 혈중 지방산의 농도가 높아지고요. 인슐린의 저항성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코티솔 같은 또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증가하고 이 호르몬이 인슐린이 하는 일을 방해하게 되면서 당뇨병 발병 위험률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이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관상동맥, 당뇨병 등과 같은 만성질환의 발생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실제로 수면이 다섯 시간 미만인 사람은 일곱 시간 이상인 사람에 비해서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무려 여덟 배까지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이처럼 수면 장애는 치매, 당뇨, 우울증 등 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